지금 찍지 마. 상이 왔어요.
네.
자, 해보세요. 접어 빼. 접어 빼. 그렇지. 그래, 빠졌지? 던지. 딱. 손잡이 딱 던져야 된다는 소리야. 됐어, 됐어. 자, 그렇지. 지금 던지면 다 풀리니까. 이렇게 해서 안 엉키게 꼬인 거 이렇게 풀러서 그대로 이대로 들어가게. 그래서 요 방향이 요게 엉덩이 밑으로 들어가야 돼.
네.
이렇게. 봤어?
네.
미끌미끌한 부분이 엉덩이로 가고, 자, 요거 그대로 세팅 이렇게 껴주고,
아,
이대로 껴주고, 자, 지금 보시면 나는 끈이 없어.
네. 네.
그럼 이용해야 될 게 뭐냐면 글라이더 산줄이 있어.
네.
이거 산줄을 이용하는 거야, 이렇게. 이걸 가져와서 자기 이리 와봐. 날개 산줄. 내가 산줄을 없을 때는 요걸 이용한다는 얘기야.
네.
자, 요거를, 자, 1번은 요게 이제 풀렸잖아.
네.
요거 끝까지 밀어서 밑으로 잠궈줘, 이렇게. 자, 이거 두 번째도 풀려서 이제 열린 거기 때문에 안 열렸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걸 열어서 끝까지 밀어서 다시 잠궈주는 거야.
네. 다시.
끝까지 밀어서 이렇게 넣어줘요.
네.
자, 이렇게 넣어주고, 자, 여기 보면 여기 끈이 있어. 첫 번째 끈을 이걸 당겨야 되잖아.
네. 네.
이걸 두 개를 접어서 여기다 넣어. 이렇게 이렇게 넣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서
네. 이렇게 덮쳐서, 네.
같이 여기 두 번째 끈이 있어.
네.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고 또 집어넣고, 이걸 또 열어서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어요.
밑에 쪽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네요. 네.
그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 보세요. 요게 이렇게 걸 수가 있어. 이쪽으로 이제 뺀 거예요. 그지? 여기다 꽂아.
아, 네.
이렇게 꽂아.
원래 있던 그 끈을 빼서 구멍을 빼서, 네.
예. 그리고서 요걸 하나씩 빼면 되겠지, 이렇게.
네.
자, 껴졌지?
아, 예.
이해했어요?
네네네네.
산줄을 이용하라는 거야, 없으면은.
네.
자, 이쪽도 껴야 돼요. 그럼 어떻게?
저 하나 가지고.
길게 접어, 이렇게 라인을.
네.
저 좀 뒤에서 찍어줘봐. 이렇게 이쪽을 보면서.
네.
이렇게 길게 라이저 산줄을 해서, 자, 일단 빨간 거부터 돌려서 이렇게 껴. 그지?
네.
그리고 이걸 또 접어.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접어. 이렇게 같이 이 초록색.
그다음에 초록색이 통과하고,
통과했지?
네. 그 다음에 그 동그라미.
그리고 또 이거 통과해.
네. 그 다음에 당기면 빠져나오니까, 네.
이렇게 쭉 당기면 이렇게 빠져나와. 빠져나온 상태에서 어떻게? 이걸 또 껴.
플라스틱 거를 끼고,
이렇게 끼면 되겠죠?
네.
끼고 어떻게?
이제 풀어야지.
이제 풀어야지.
산줄을.
자, 순서대로 풀르는 거야.
네.
이걸 빼고, 그지? 그리고 이걸 잡아 빼면 돼. 됐죠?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무리. 여기 껴서 마무리.
마무리 안으로 집어넣고, 네.
그리고 이쁘게 해서 요거 찍찍이 그대로 붙여주면 돼.
찍찍이 붙이고.
쉽지?
네네.
그리고 이게 벌어져서 만약에 또 하다가 그러면 얘를 열어서 끝까지 밀어 넣었다가 이렇게 넣으면 돼.
네, 네. 그러면 다시 열어서 끝까지 가요.
이해했죠?
네.
여기도 만약에 벌어졌으면 저기서 밀어서 다시 잠그면 돼.
다시 다 열었다가 다시 한번.
쉽죠?
네.
산줄이 없다고 막 방황하지 말고 이 글라이더 산줄 이용해서 하세요.
네. 네네.
네, 됐습니다. 네. <coughs> 제일 먼저 할 게 1번은 브레이크 라인. 쭉 브레이크부터 빼보세요. 뒤에서 잡아당겨 보세요. 그쪽이 아니지? 반대로 빼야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뚝뚝뚝 잡아당기면 천천히 쭉 빠져요. 글로 사이로. 벌리면서 당겨요. 이렇게. 그렇지. 발라서 자, 브레이크부터 붙이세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한다겠죠? 큰 거 뭐 들어갔나 보고 A riser 쪽에 뭐가 들어갔는지 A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큰 게 들어간 게 없으면 A부터 보는 거야. A 쪽으로 벌려요. 이거를 쭉쭉 벌려봐. 여기를 더 벌려. 쭉쭉 벌려요. 벌려서 A 쪽에 크게 뭐가 들어갔는지 A부터 풀어보는 거야. 다 벌려야 돼. 안 그러면 못 풀어요. 그래서 쭉쭉 벌려줘요. 그렇죠. 최대한 벌려요. 이렇게 벌리면 A 쪽에 뭐가 들어갔는지 보여요. A 쪽 들어간 쪽을 크게 벌려서 한번 넣어보세요. 막 되게 심하게 엉켜진 것 같죠? 쉬워요. 자, 더 벌려서 들어간 거 생각해 보세요. 뭐가 들어갔는지 크게 이쪽으로 봐서 쭉쭉 벌렸을 때
와, 안 보이는데?
심한 거 같지? <laughs> 금방 풀러요.
네.
벌려야 돼, 벌려야 돼. A 쪽에 뭐가 들어갔나 봐봐. 크게 들어간 게 뭐 있나 여기. 1번부터 여기 첫 번째 들어간 거부터 찾는 거야. 여기 첫 번째 들어간 거부터.
C riser가 좀 무서운 것 같은데.
C부터 찾는 게 아니라 A부터. 그래서 내가 꿀게.